파이네트워크 니콜라스가 공식 트위터에 영상을 올렸습니다. 니콜라스는 이번 주 샵페이 이천이십이에 대한 모든 지원에 대해 Pioneers에게 감사드립니다라는 동영상을 올려 유저들에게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. 올해 삼 년차에 접어든 파이코인은 개척자가 삼천만 명이 넘어섰다고 합니다. 테스트넷 노드가 이만 개 넘었다고 합니다. 최근 파이코인을 통용하겠다는 국내 업소들이 소개돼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. 중국집뿐만이 아니라 고기 전문 식당에서도 취급하겠다는 선언을 해 눈길을 끌었습니다. 물론 전제는 파이코인이 제대로 작동한 이후라는 것입니다. 제 기능을 다할 때 파이코인을 지불 수단으로 허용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낸 것입니다. 모든 투자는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하는 것으로 최종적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.